어머니를 요양원에 보내지 않을 수 있을까?
어허.
제주일보.
제주일보.
야, 이 허정옥 님이 교수님인데, 아, 읽어볼게요.
음. 음. 네. 네.
난 어머니와 산다. 육십이 넘은 나이에 백 세 어머니와 함께 살아간다. 아무리 고단해도 어머니 옆에 누워서 천장을 바라보면 감사하다. 이 나이에 어머니와 한 방에 살, 살, 잘 수 있다니라는 생각에 가슴이 따뜻해온다.
이야.
한국으로 돌아오신, 그러니까 외국에 같이 나갔다가 외국에서 이제, 에, 계시다가 한국으로 오신 거예요.
음흠. 음.
어머니가 이러시는 거예요. 제발 용화, 요양원에 보내지 말아달라는 소리를 애원처럼 하셨다.
어.
미국에서는 노인이 아파서 병원에 오래 입원한다 싶으면 그 다음 행선지가 요양원이 된다. 해녀였던 어머니를 위해 바다가 마당인 보목마을로 이사를 하였다. 물때가 되면 바다로 나가서 보마를 잡고 돌랭이 같은 벌레왓을 일궈서, 어, 밀감나무도 심었다. 예, 싸, 예, 사투리가 <laughs>
사투리예요. 아망하미 못 사겠냐. 싸는 물 이심이 드는 물.
어머니 제주도 할망이 되었다. 구십 세에 접어들자 이따금 가스불을 끄거나 수돗물 잠그는 담그기를 잊어버렸다.
어.
보건소에 치매 검사를 해보니 어느새 중기, 장기 요양인 인정 판정 결과 삼 급이 나왔다. 아침 아홉 시가 되면 요양원 차가 와서 어머니를 싣고 가는 재가급여의 주간보호 생활이 시작되었다. 신체활동 지원 및 심신기능의 유지 향상을 위한 교육훈련이 주된 서비스다. 간식과 점심, 예방주사, 취미활동 등 일과표가 유치원생처럼 집으로 배달되었다. 어머니는 휴일에도 대문 앞에서 봉고차를 기다린다. 요즘은 문득 요양원 입소를 떠올리게 된다. 기저귀는 물론 옷 입기, 세수, 식사, 걷기 등 생활 전반이 내 손을 요구한다.
음.
끊임없이 어머니를 따라다니면서 닦고 쓸고 먹이고 치워야 한다. 한 살 아기가 되어버린 어머니에게 이러면 요양원에 보낸다 는 말을 뱉은 적도 있다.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안 그럴게요. 라는 어머니를 끌어안고 울었다. 그래도 요양원에는 보내지 말아야지. 뇌졸중으로 거동이 불편해져 요양병원으로 들어가는 할아버지가 티비 화면에다 쏟아놓은 독백이 떠오른다. 죽으러 가는 기분이야. 동네 사람들 중에 요양병원 갔다 돌아온 사람 아무도 없어. 눈을 지그시 감는 할머, 할아버지의 그늘진 얼굴이 가슴 시리도록 생생하다. 이게 어, 응,
그러니까 이제 얼마나 답답하면 자꾸 이러면 요양원 보냅니다. 어, 맨날 여기다 밥 올리고 오줌 싸고 똥 싸고.
어,
안 그럴게요. 그 아들한테 그러는 거야. 눈물 핑 도는 이야기야 이건 정말.
어, 어,
야, 자기도 육십이면 몸이 여기저기 아플 텐데 대단합니다.
예. 그러니까 교수님이고 외국에 계시던 분인데 또 참 인간, 제가 이게 요즘 이게 조사하면서 모든 인간이 다 어린 시절이 있고 아기 때가 있고 다 노인의 시기가, 부자나 가난한 자나 할 거 없이 전부 다 노인의 시간이 오고.
교수님. 음. 그럼. 음. 나는 우리가 출산도 다르잖아.
음, 음,
나는 노인 공양도 달라야 된다고 봐.
음,
똑같이 우리가 출산 안 하지.
음,
똑같이 부모도 요양원으로 보내면 안 된다는 생각이 나는 지배적이야, 솔직히.
음.
근데 나는 우리 집사람이 원치 않으면 난 안 해.
음.
물론 안 할 건데 나는 그렇다는 거야.
음.
물론 우리 집사람 마음도 그러겠지.
음.
근데 이제 현실이 지금 애들 키우면서도 빡칠 때가 많잖아.
음. <laughs> 진짜.
너 이러면 너 입양 보낼 거야.
<laughs>
<laughs> 협박. 이게 이것도 하면 안 되는 교육이야, 협박 교육.
어. 음.
어? 근데 이제 이게 어머님이 늙고 어린이가 되니까 엄마한테도 협박을 하는 거야. 이러면 요양원 보낼 거예요.
음. 음.
아유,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아기를 한 번 더 키울 각오를 하는데 아기는 네 명이다. 준비를 해야 된다니까. 이게 이게 음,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가 애들을 낳으면서 다둥이가 돼야지 자기 부인을 하고, 다둥이 이제 다 클 때는 이제 우리 부모님 <laughs> 신경 쓰라 또 자기 부인 해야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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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스도인은 정말 자기 부인의 연속이네. 어.
그렇죠. 자기 부인입니다.
음.
그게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거예요.
음.
근데 이제 아까 우리 첫 번째 기관이 응?
음. 요양병원은 이제
그러니까 요양병원인 경우는 좀 나는 특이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
그지 많이 건강이 악화돼서 계속 어, 어, 음,
어, 어, 이건 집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 그거는 좀, 좀, 조금 좀 열애라고 해도 나머지 경우는 저 아들 며느리 사위 딸들이 좀 심각하게 좀 고생할 각오를 하고, 아니면 그래서 형제가 많으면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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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 말한 대로 좀 로테이션으로라도 같이 그렇게 하고, 그리고 부모님들은 어, 절대 유산을 미리 주지 마세요.
음. 어떤 할아버지가 이제 돈을 어, 공무원 생활하시 투자도 잘하고 빌딩도 몇 채 있고 했어요.
예, 예, 음, 음, 음,
아들이 둘이 있는데 이 할아버지가 자기 아내랑 할머니랑 이렇게 사셨어.
네, 어,
근데 할머니가 치매가 걸렸어. 치매가 걸려서 단둘이 그래도 할아버지가 보살펴서 살았는데 그 집에 이 할아버지가 어느 날 넘어진 거야.
네, 어,
고관절이 다, 다 박살이 난 거야.
음,
그래갖고 이제 휠체어를 차, 타게 된 거지.
음,
그러니까 이제 자기 아내 할머니를 간병을 못 한 거야.
음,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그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고 나오는데 그 아들이 자기 아버지한테 바로 태어나면서 자기 아내랑 시설에 이제 딱 들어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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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설에 있으면서 이제 거기 사는데 아들이 계속 오는 거야. 계속 와가지고 아버지 재산 이거 도장 찍어 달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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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 쓰레기네.
그러니까 자식 이기는 부모 없잖아.
음.
계속 몇 달 뒤에 이 할아버지가 모든 걸 다 도장을 다 찍어준 거야.
그 뒤로 안 와 이제.
그 뒤로 재산 싹 다 가져가고 그러면서 이제 더 가관인 건 그 다음에 이 할아버지한테 이제 할아버지가 유일한 낙이 이제 냉면 한 번씩 먹는 건데 그 냉면을 먹으면 비용이 좀 더 나올 거 아니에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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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를 이제 나오니까 며느리가 할아버지 자기 시아버지한테 그 영수증 남겨서 그만큼 돈을 주겠다.
음.
그러니까 아껴서 잘 써라.
아, 아, 참.
그러는 거야.
금수와 같도다.
<laughs> 그러면서 이 할아버지가 십 년을 자기는 이 정신은 멀쩡한데 그 사람들이랑 이렇게 지내면서 그 안에서 이제 완전히 자식들은
음, 음, 음.
음.
신경도 안 쓰고.
격리가 된 거지, 격리.
근데 더 안타까운 뭐냐?
음.
이 할아버지가 자기 아들이 그래도 한 달에 한 번 정도 오는 게 기다려진다.
아, 그게 부모 사랑이에요. 잔인합니다. 그래서 그 성경에도 보면은 집 나간 둘째 아들 돌아온 탕자라는 비유가 누가복음에 나오거든요. 그 똑같은 그 진리야. 그러니까 재산 주면 안 돼.
음. 음. 안 돼, 안 돼.
주면은 이게 안 된다고. 그래서 끝까지 갖고 있어요.
안 돼.
끝까지.
예.
유서는 써놔요. 얘 이건 너 누구 주고 이건 누구 주고 써놓는데 공개를 하지 말라고.
<laughs> 예.
죽으면 어차피 그건 공개되니까 그걸로 분쟁 나면 또 안 되니까 해두되 그 미리 그 딱 해주면 안 돼.
예. 음. 음. 그죠.
예. 저 같은 경우도 아버지가 그 아버지랑 어머니 살던 아파트를 저를 줬어요. 형을 안 주고 저를 주셨어요.
음.
근데 뭐 제가 뭐 달라 뭐 이런 거 아니거든.
음.
그러니까 그리고 그런 거에는 초연해야 돼. 그냥 내가 월세에 살더라도 내 부모 거에 뭐 기대 건다 그런 거 자체가 이, 이게 인간이 이게 예, 네 가지가 없는 거야 그거는.
음. 음. 안 돼, 안 돼. 스스로 개척해 가야지. 음.
내가 그래서 우리 집 뒤에다가도 집을 하나 이렇게 더 확장으로 사무실 친 게 사실 장모나 우리 어머니가 몸이 불편하시면 음. 들어와 살으라고 내가 뒤에다가 확장 건축을 했어요.
음. 음.
거기 안에 화장실, 샤워장, 싱크대까지 다 만들어놨지.
음. 마지막으로 또 이 시를 쓴 게 있어요. 다, 예, 스코틀랜드 요양원에 계셨던 어느 할머니의 시가 길게 있는데요.
어, 외국 사례네. 네.
오래전 북아일랜드의 한 정신의학자 집에 살던 할머니 시의, 시를 소개한다. 요, 요 썬데이 저널에서 스코틀랜드 던디 근처 양로원 병동에 홀로 외롭게 살다 세상을 떠난 할머니의 소지품 중 유품으로 단 하나 남겨진 이 시는 양로원 간호원들에 의해 발견되어 읽혀지면 간호원들 전 세계 노인들을 울린 감동적인 시다.
음. 아. 음.
이 시의 주인공인 괴팍한 할망구는 바로 멀지 않은 미래의 여러분 자신들의 모습일지도 모른다.
그게 정답이야.
여기 보시면 이 당신들 눈에는 누가 보이나요?
네.
간호원 아가씨들, 제가 어떤 모습으로 보이는지를 묻고 있답니다. 당신들은 저를 보면서 대체 무슨 생각을 하나요? 저는 그다지 현명하지 않고 성질머린 괴팍하고 눈초리마저도 흐리멍텅한 할망구일 테지요. 먹을 때 칠칠맞게 음식을 흘리기나 하고 당신들이 큰 소리로 나에게 한번 노력이라도 해봐요! 소리 질러도 아무런 대꾸도 못하는 노인네. 당신들의 보살핌에 감사할 줄도 모르는 것 같고 늘 양말 한 짝과 신발 한 짝 잃어버리기만 하는 답답한 노인네. 목욕을 하라고 하라면 하고 밥을 먹으라면 먹고 좋든 싫든 당신이 시키는 대로 할 일 없이 나날만 보내는 무능한 노인네. 그게 바로 당신들이 생각하는 나인가요? 이렇게 하면서 쭉 넘기면 저는 어, 열 살짜리 어린 소녀였답니다. 사랑스러운 엄마, 아빠 그리고 오빠, 언니, 동생들도 있었지요. 저는 스무 살의 꽃다운 신부였네요. 그 밑에 밑에. 영원한 사랑을 맹세한 콩당콩당 가슴이 뛰고 있던 아름다운 신부였답니다. 오른쪽에 보면 그러던 제가 어느새 스물다섯 살이 되었을 때 아이를 품에 안고 포근한 안식처가 되고 보살핌을 주는 엄마가 되어 있었답니다.
쉰 살이 되자 다시금 제 무릎 위에 아기들이 앉아 있었네요. 사랑스러운 손주들과 나 행복한 할머니였습니다. 암울한 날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남편이 죽었거든요. 홀로 살아갈 미래가 두려움에 저를 떨게 하고 있었네요. 제 아이들은 자신들의 아이들을 키우느라 정신이 없답니다. 난 젊은 시절 내 자식들에게 퍼부었던 그 사랑을 또렷이 기억하지요. 어느새 노파가 되어버렸네요. 세월은 참으로 잔인하여. 노인을 바보로 만드니까요. 몸은 쇠약해져가고 우아했던 기품과 정열은 저를 떠나버렸네요. 한때 힘차게 박동하던 내 심장 자리에 이제 돌덩이만 자리 잡았네요. 하지만 아세요? 제 늙어버린 몸뚱이 안에 아직도 십육 세 처녀가 살고 있음을요. 그리고 이따금 쪼그라든 제 심장이 콩콩대기도 한다는 것을요.
그래서 모두들 눈을 크게 떠보세요.
음.
그리고 내 참모습을 어, 봐주세요. 이런 건데 자기는 몸은 늙었지만 생각과 속의 자아는 아직도 그 열여섯 살의 젊음을 마음속에 난 가지고 있는 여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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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지. 근데 몸이 안 따라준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도 이거 읽다가 막 눈물이 핑 돌더라고.
네.
음. 그러니까 나는 그래.
드라마.
우리가 출산을 다르게 하는 것처럼 노인 공경도 다르게 해야 된다.
음.
근데 이제 저도 몰라요. 막상 그걸 또 이제 막 수발을 들다 보면 한계가 올 수도 있죠.
네. 그지. 아마 이 고민을 지금 실제로 이 고민의 삶을 살고 계신 분도 많을 것 같아요.
우리 음.
우리 이야기를 들으면서.
많죠. 아, 난, 나는 늘 생각하고 있어요.
예, 예.
영원히 건강하지 않거든. 나는 우리 아버지를 봤기 때문에 어느 날은 조금 쩔뚝거리다가 그 다음에는 앉아만 있고 티비만 보다가 그 다음에는 누워서 앉아있기만도 힘들다가 이제는 앉지도 못하다가 이제는 밥도 못 넘기고 죽도 못, 못 넘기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는 그렇게 누워, 누워 있다가 이제 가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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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그 순서를 다 봤거든.
음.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노인 공경에 대해서 성경이 말하는 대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것을 일단은 원칙으로 생각을 하고 핵가족화되고 일 인 가족 체제가 되고 있는 이 시대에 어, 우리가 다양한 방법을 구상을 짜야겠지만 원로는 우리가 기독교인들이 잊지 말자 이거야, 내 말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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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십계명.
음.
음, 약속에 있는 첫 계명.
음. 그러면 이거를 실천하기 위해서 실행하기 위한 대안적인 생각이 무엇이 있는가?
음.
여기 생각해 보면요.
네.
그 미래의 그 상황이 올 거 아닙니까? 혹은 지금 겪고 있는 사람.
네.
제가 생각할 때는 일단 우리가 건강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건강해야 나중에 뭐 어떻게 부모님도 이렇게 어려워졌을 때.
음. 네.
두 번째는 경제적 여건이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음.
그냥 우리가 너무 재정적으로 어려워, 허덕거려.
음.
그럼 이제 그런 비용이 더 발생할 때, 그죠?
음. 그래서 하다못해 집에는 최소한 계시게 하되 외부 뭐 도우미를 부른다든지 차라리 그게 낫지 시설로 아예 보내는 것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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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려면 이제 경제적으로 좀 준비가 돼 있으면 좋다 이거야.
음. 음.
국가에서도 이런 걸 빨리빨리 만들어야 돼.
음.
또?
지금 문제는 뭐냐, 오히려 국가의 이 보조금이 너무 많으니까 막 우후죽순으로 이 요양원 이런 시설이 막 엄청 많이 생기는 거예요.
네. 음. 안 돼, 안 돼. 그건 예.
그래서 그 보조금을 타먹고 인원수에 따라 보조금을 타먹는 거야.
타 먹고 예.
그러니까 인원수를 많이 늘려놓고 거기 일하는 사람은 적고 이 어떤 자격도 미달된 사람들이 하니까 막 비인격적으로 막 대하는 거예요.
근데 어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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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응. 응. 그리고 이제 저 질 낮은 서비스가 될 수밖에 없지.
그죠? 예. 그게 지금 사실 사회 문제로 우리나라에도 지금
어. 음. 그러니까 거기에 지원할 돈을 동일하게 나는 집에서 도와줄 수 있는 요양사들을 지원해 주라 이거야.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시설 안 가고 집에서 출장 나온 도우미들이 똑같은 돈 받고 좀 해주라 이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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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어른들은 집에 있다는 어떤 그런 안정감.
음. 음.
그리고 그 아들, 딸들도 일이 있으니까 잠깐 일부러 나갈 수 있고.
음. 음.
좀 이런 것들을 좀 적극적으로 국가가 나서서 해야 된다.
그래서 요런 측면의 제도적인 어, 대안을 제시하는 기사들을 이렇게 보니까요.
네.
이런 시설의 보조금식으로 하는 거는 의미가 없다.
네.
그 보조금 타먹으려고 다 이, 이 할머니들 할아버지 다 모아놓고 보조금 다 빨아먹으니까 빨대 꽂으니까 마치 어린이집 어, 사설 어린이집 막 우후죽순으로 생겼을 때 막 이상한 마, 마, 많이 일어났잖아요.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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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음음. 네네네.
그러지 말고 가정에게 직접적으로 수혈이 되도록 그 노인이 있는 가정에 노인을 직접 부양하면 거기다가 보조금을 충분히 주라.
네. 음. 음음.
전담자가 그 가정으로 가게 하거나 그런 식으로 이게 많이 활성화돼야 된다.
음. 음.
이런 대안을 많이 제시해요.
우리도 지금 애들 어린이집 안 보내면은 국가에서 엄마한테 직접 주잖아요.
그죠, 그죠.
그죠? 그런 식으로 하자 이거지.
음. 그래서 그 비용이 어떻게 그 가정 안에서 이렇게 활용해서 제대로 케어가 될 수 있도록.
음. 네.
음.
맞습니다.